우리 내가 알아왔거든 좀. 우리 그 터널 갔었잖아 얘들아. 거기서 fun으로 가야 돼. Fun.
야, 근데 이거 신분증 어떻게 꺼내?
CC.
C C C.
대원아 이게 그거야.
시부르, 아,
어두울 때
뛰어야 돼, 뛰어야 돼.
어어어어어.
가면 안 돼.
아,
밝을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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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오케이.
때 빨리 방으로 들어가.
스태미나가 딸.
나도 됐다. 오케이.
번이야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?
Bunny hop? Bunny hop이 뭐 딱히 크진 않아?
어.
아, 그게 뭐냐고요?
어.
뭐야, 너네 어디 갔어?
대원아 여기로 넘어와야 돼.
기다려봐!
뭐 벌써 죽었는데?
가셨네. 괜찮아. 어차피 다음 라운드 넘어가면 그거라서. 네, 이러면 살아났고.
나 왜 죽음?
아, 하늘아
나 왜 죽음?
<laughs> 어두워질 때까지 못 오셨잖아요.
그, 내 사람이
아니, 난 가만히 있었는, 뭐야, 누구야, 이거?
일로와 일로.
아, 오케이, 가자.
얘들아 일로와. 요 앞으로 가다 보면 이제
야, 뒤에 뭐 오냐?
뒤에 뭐 오는데? 뒤에 뭐 오는데?
이게 뭐 온다고?
뒤에 뭐 와? 뒤에 뭐 와?
구라질러, 아니, 구라치지 마! 구라치지 마! 구라치지 마!
진짜, 진짜 오는데? 진짜 오는데?
야! 야!
야, 길 찾아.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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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
잠깐만! 야! 야! 야!
길, 길, 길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저기, 저기 중간에 들어가야 돼.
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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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
중간에 들어가야 돼, 들어가.
누구 한 명 죽었, <laughs>
아무도 안 죽었어.
나 또 왜 죽음?
누구 한 명 죽었는데.
누구 죽었어?
<laughs> 대원아, 이게 뭐지?
<laughs>
대원이 어디 갔어? 뭐야? 대원이 없어졌어. 아, 튕겼나 보네.
저희야?
지금 갈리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.
이거 보이지?
어.
저거 갈리고 있는 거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빼고? 빼고?
얘들아 좀 무서운데?
3인, 갑자기 노래가 이상해졌어.
어, 이거 뭐야? 넘어가야 되나?
이게
컨트롤로 넘어가야 되나? 어, 야, 컨트롤로 넘어와야 되네.
너 왜 이냐?
얘들아, 컨트롤, 컨트롤.
아, 그렇네.
뭐야?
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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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가지마, 가지마.
아, 죄송합니다.
오.
뭐야 저거?
아니.
야, 쟤들 왜 저러고 있냐?
죽었어, 누가 죽었어. 누가 죽.
사람이 죽었어.
<laughs>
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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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승원인 것 같은데? 이거 어떡하냐?
어.
내가 좀 스캔을 해봤거든? 그러니까 이거 조용히 있어야 돼, 우리.
왜 안 빠져?
조용히.
아.
내 시체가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어. 얘들아, 얼른 지나가. 와, 씨. <laughs> 잘 가는데?
좀 거 같은데?
안돼 안돼 대현아, 일어서면 안돼. 와, 막 뭐라고 하는데? 아이고.
미친.
<laughs>
<laughs> 개같이
누구야?
<laughs>
실패.
누구야?
<laughs>
어,
야, 진짜 조용히 해야 되네.
에, 뭐.
오케이, 조용히 지나가면 돼.
누구 죽은 거야?
<laughs>
누구야?
준호다, 준호.
아, 잠깐 됐어.
아, 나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.
풍선으로 어그로 끌 수도 있겠다.
그러네.
저쪽에 어그로 끌어놓고 절로 가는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 야, 이거 비켜주자.
비켜봐. 퍼즐 고치기.
그런가? 난 갖고.
어?
어?
그냥 머리 둥둥 돼버렸는데?
뚝배기 헤드 맞았는데? 아이고.
아니.
안 돼!
아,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겨, 이상하게. 아.
아, 이런 식으로 괴물 위치를 바꾸는 건가 보다, 이걸로. 아유, 뭐 빵댕이밖에 안 보여 이거 이씨. <laughs>
아니, 참, 와!
에? 정신력으로 죽었나 보다. 어우, 다 돼. 가까이만 안 가면 되네. 어디로 갔어? 오, 새로운 곳으로 왔어. 우리를 살릴 체크포인트를 찾아야 돼.
뭐야? <clears throat> 왜 또 나 혼자야? 들으면 안 될 노래를 들어버렸어. 어? 8번 출구 아닌가?
수영장으로 왔어, 수영장. 어? 뭐야? 얘들아? 얘들아? 뭐야 여기?